시래기톡.
자, 시래기톡을 사랑해주시는 많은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들 김영주입니다.
아버지 김병조입니다.
네, 오늘은 짧으면서도 어, 아주 중요한 구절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이 구절은 계선, 지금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편이 계선편인데 끊임없이 선을 행하라.
음,
뭐 일요일이니까 쉬고 뭐 휴일이니까 쉬었다 하는 게 아니라 선은 끊임없이 꾸준히 하는 것이다라고 하는 뜻의 의미를 가장 잘 나타낸 구절인데, 일일 불념선이면 제악이 자객이니라.
음,
제가 지금 자객이니라라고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편집본에는 개자기로 나와 있어요. 어, 개자기인데 왜 자객이로 하나? 원래 원문은 자객입니다. 음. 편집본에 잘못된 부분이 많아요. 그거를 그동안에 오류를 고치질 않았어. 앞으로도 내가 잘못된 부분을 계속 이야기하겠습니다.
음,
자, 일일이라고 하는 것은 단 하루, 하루라도 불염, 염두에 두지 않는다. 생각염자. 하루라도 불염선, 선을 행하겠다고 하는 그 마음을 염두에 두지 않으면 말이에요.
음,
선을 행하겠다고 하는 그런 좋은 마음을 염두에 두지 않는다면 제악, 여러 제자, 제라는 건 모든 제군들 그러잖아.
네, 음,
여러분이란 뜻이야. 모든 악이, 제악이 자, 저절로 자연스럽게 개, 다, 기 일어난다. 하루라도 선한 행동을 하겠다고 하는 마음을 염두에 두지 않으면 모든 악이 저절로 다 그것이 일어난다.
음, 그, 그런 거죠.
이제 그런 얘기예요. 음. 음.
뭐 잡초 솎아준다고 하죠.
아, 어, 어,
잠깐이라도 소홀히 하면 갑자기 막 올라와요. 그런 거죠.
음.
매일 매일매일 그래도 좀 이렇게 뽑아주고 그래야지 하루 이틀 놔두면 잡초가 확 올라온다는 그런 그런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가끔 시골에 가는데 여름에 가면 하는 일이 잡초 뽑는 일이야.
하루라도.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
잡초 뽑으러 고향에 가는 기분이래니까.
그러니까요. 착한 일을 하는 게 그런 거죠.
음, 음.
네, 착한 일을 하지 않으면 막 악행이 잡초 올라오듯 이렇게 막 나쁜 생각이 올라온다.
음, 그리고 어, 다시 말씀드립니다만은 어, 편집본에는 순서가 좀 바뀌어서 개자기로 되어 있는데, 원래 제가 지금 번역하고 있는 이 명심보감은 순서, 원래의 원문은 자개기로 나와 있다.
네. 음. 음.
그래서 끊임없이 선을 행하라, 이제 이런 구절이고.
네. 네. 그리고 요 짧으니까 한 구절 더 하겠습니다.
예.
자, 그
네, 다음 구절은 이제 서산 진선생이라고 진덕수라는 분인데 송나라 학자이자 정치가이고 시호가 문충공인데, 서산 진선생이 말씀하시기를 택선 고집하여 유일 자자하라 라는 구절, 짧은 구절인데, 택선, 선행을 가려서, 그러니까 행동을 보면 선악은 우리가 다 할 수 있는 거니까 좋은 일을 가려서 고집, 굳을 고자 잡을 집자. 그냥 그대로 고집스럽게.
음.
그러니까 고집은 안 좋잖아요. 우리가 집착한다 그래서 고집해서는 안 되는데 좋은 일을 고집하는 건 괜찮다는 거예요.
음. 음.
좋은 일을 가려서 고집스럽게 유일 날마다 자자라는 말은 힘쓸 자자예요. 힘쓰고 힘써라. 그러니까 좋은 일을 가려서 날마다 부지런히 힘쓰고 실천해라. 이런 짧은 구절이에요.
음.
그러니까 택선 고집하여 유일 자자하라.
음.
고집은 안 좋은 거지만 선을 행하는 건 고집은 그것은 바로 아름다운 행동이다.
음. 예. 어, 저희가 일부러 좀 짧게 짧게 구절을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포켓북이라고 하는 개념이 있죠. 그 왔다 갔다 하면서 좀 짧은 시간에 좋은 글귀도 좀 보고 뭐 그런, 그런 거를 여러분들이 좀 명심보감 공부를 좀 편하고 재밌게 하실 수 있도록 뭐 지금까지는 어, 어느 정도 이렇게 시간을 좀 맞춰서 그 여러분들이 꾸준히 좀 진득하게 보셔야지 그 이해하고 좀 좋은 이야기 많이 듣, 들을 수 있는 그런 영상을 제작을 했었다면, 아무래도 이 명심보감은 이 구절로 되어 있는 책이다 보니 여러분들이 이 구절은 이런 내용이구나, 뭐 다음 구절까지 들으려면 또 오랫동안 기다려야 되고 막 그, 그러실까봐 최대한 짧은 구절은 한, 한두 개씩 모아, 두세 개 모아서 이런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음.
좀 길면 그거 하나만 해서 여러분들이 명심보감 공부를 좀 더 쉽고 편하고 재밌게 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콤팩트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보시다가 뭐 어, 이거 괜찮다 라는, 라고 생각이 드시면 어, 이거 좋습니다 해주시고, 아, 그래도 나는 좀 길었으면 좋겠어요, 좀 진득하게 공부하고 싶어요, 이런 분들 계실 수 있거든요. 뭐 그럼 또 뭐 얼마든지 의견 남겨주시면 저희가 그거 참고해서 콘텐츠 만드는데 도움을 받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어떤, 어, 계선편 어떤 구절을 하게 될지 자, 기대하시라!
개봉박두.